정의당의 심상정 후보가 스탠딩 토론, 2차 토론에서 참 잘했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그 뒤에 정의당의 홈페이지가 누군가의 공격으로 거의 뭐 폭격 수준의 공격을 받아서 마비되는 사태도 있었고 정의당의 당원들이 뭐 수십 명이 또 탈당을 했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한때는 뭐 잇따라 탈당을 했다 이런 수백 명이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정의당 측에서는 수십 명이었다. 자, 왜 그럼 이런 사태가 벌어졌느냐? 2차 스탠딩 토론회의 이런 대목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문재인 후보님 복지 공약이 굉장히 많은데 증세 계획은 전혀 나오질 않고 있어요. 박근혜 정부 따라가는 거 아니냐.
아까 정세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뭐 복지 공약뿐만 아니라 공약이 전반적으로 후퇴했는데 그걸 문 후보님이 결정하셨습니까?
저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네요.
우리 문 후보님 준비된 대통령이시라고 자랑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 준비가 안 되신 거 아닌가 그런 의구심도 듭니다. 말씀해 보세요.
정책을 마지막까지 다듬어 가는 것이 뭐가 문제겠습니까?
다른 분은 몰라도 우리 문 후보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난번 대통령 선거 이후에 5년 동안 준비 기간이 있었는데 시죠 그러면.
팩트 체크 해보세요.
팩트체크.
네, 이것 때문에 바로 정의당 홈페이지가 마비가 됐습니다. 자, 정의당 이 게시판에는 어떤 글이 올라왔는지 저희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보시면 진보 후보가 왜 문재인을 공격하냐? 홍준표는 설거지로 공격하면서 왜 팩트 틀린 걸로 문재인을 공격하냐? 같은 진보끼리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비례정당 투표할 때는 항상 정의당 찍었는데 이제 그만하겠다라고 하면서 정의당 내에서도 탈당하겠다. 언젠간 넘어야 될 산이다. 이렇게 또 긍정적으로 우리는 언젠가는 이걸 뭐 넘어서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정의당이 민주당 가려운 것을 긁어주는 효자손은 아니지 않나. 우리 갈 길을 가야 된다. 뭐 이런 얘기. 그리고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는 진보정당 후보로서 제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만 당의 중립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지금 심상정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들과 아니다. 진보정당에 오히려 해가 된다라고 하면서 탈당하겠다라고 하는 사람들. 지금 이렇게 지금 양분이 돼 있어요.
자, 중요한 건 저 팩트체크 해보세요라는 문 후보 얘기처럼 아까 그 댓글에도 사실관계가 잘못된 걸 가지고 공격하지 않았느냐 이런 얘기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인가요?
저도 사실관계 그 내용은 좀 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문제는 문재인 후보 지지자들로부터 실제로 이것이 공격받았는지에 대해서 확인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정의당 자체가 아시다시피 노무현 정부 시절 참여정부의 유시민 전 장관이라던가 천호선 그 당대표가 주요하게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정의당 내에 그런 참여정부 출신들의 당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비판이 나온다고 해서 이것이 모두 다 문재인 지지자가 하라고 단정하는 건 좀 문제가 좀 있다는 생각이 들고, 그 이전에 가수 전인권 씨 문제라든가 박영선 의원에 대한 문자 폭탄 문제 등도 아마 문재인 후보 측에서 수차례 자제해 줄 것을 요청했기 때문에 이것이 문재인 캠프에서 의도적으로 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다만 그 지지자들이 이렇게 편을 갈라서 한쪽을 과도하게 지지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나머지 그 자기를 지지하지 않는 자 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팬덤처럼 해서 반대 의견을 강하게 표출하는 것은 결국 결과적으로는 문재인 후보에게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양극단의 지지 자세는 좀 시정돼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각 당의 선대위들도 좀 날카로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먼저 민주당의 송영길 총괄 본부장. 자, 모두 1등 후보를 공격한다. 심상정 후보마저 편승하는 걸 보니 정의당이 정의가 아닌 듯하다. 이렇게 비판하니까 대뜸 또 박원석 정의당의 공보단장. 심상정 후보는 민주당을 돕기 위해 출마한 게 아니다. 공격이든 방어든 스스로 해라. 이랬습니다. 또 국민의당에서는요. 문재인 양념부대, 저 양념이란 말을 일부러 쓴 겁니다. 양념부대의 정의당 폭격, 문 후보가 책임지고 멈추게 하라. 심 후보를 부속품으로 여기는 문재인 후보 지지자들의 인식, 참으로 그 폭력성이 놀랍다. 이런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그 아까 팩트체크 말씀하셨는데 그 논란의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이 아동수당하고 그 지원해주는 복지수당이 줄었다 이렇게 지금 심상정 후보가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13일, 17일 두 날짜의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나 문재인 후보 측에서는 17일 날 최종적으로 홈페이지에 올린 게 마지막 공약을 최종 점검한 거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심상정 후보는 13일 날 올린 거가 바뀌었다고 주장하면서 공약이 후퇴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건데, 그래서 서로 이제 말이 다른 건데, 그래서 민주당 측에서는 17일 날 올린 게 최종으로 올린 거고 13일 올린 것은 최종이 아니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지금 민주당의 저런 반응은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모든 후보는요, 자기가 당선될 걸 목적으로 해서 출마를 했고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저는 정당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홍준표 후보가 유승민 후보를 향해서 내가 주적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너무너무 잘못된 얘기 아니겠습니까? 토론하는 중간에 어차피 다른 후보로서 서로가 경쟁하는 상대에 있는데 우리는 한편이고 저쪽이 나쁜 편이고 저쪽을 공격해 라고 얘기한다고 하면 국민들이 볼 때 얼마나 우습겠습니까?
네.
그럼 출마를 하지 말아야죠. 심상정 후보가 후보로서, 정의당 후보로서 민주당 후보인 문재인 후보에 대해서 공격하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진보가 진보를 공격한다고 얘기하는 것은요, 그건 진보로서의 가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누구든 공정하게 자기 생각을 얘기하고 후보로서의 자기 정견을 발표하고 질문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심상정 후보, 자, 이런 논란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 네.
자, 문재인 지지자들의 저에 대한 비판은 그분들의 권리다. 당내 분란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보면 뭔가 나를 좀 숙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더 이상 자극시키지 않으려고 하는 그 나름대로 노련한 그 대응이라고 보는데, 이제 심상정 후보의 경우는 그런 게 있잖아요. 큰 선거를 몇 번 치렀는데, 그러니까 2010년 그 경기도지사 선거에 나가서 나중에 결국 본인이 사퇴를 했어요. 그러면서 야권 단일 후보가 유시민 후보가 그때 됐었죠. 그다음에 2012년 5년 전 대선에도요, 심상정 후보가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네.
근데 중도 사퇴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문재인 지지 선언 마찬가지였는데, 그러니까 심상정 후보 입장에서는요, 요번에도 또 중간에 이렇게 들어간 거 아니냐, 그런 전력으로 인해서 있기 때문에 그 완주, 확실하게 완주하겠다는 의사 표명을 문재인과 나와의 차별화를 통해서 본인의 그 존재감을 드러내야지만 완주를 위한 그 기반이 만들어진다 해서 이제 아마 TV 토론 때 주로 이제 문재인 그 공격수 역할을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요, 한 번은 치러야 될 통과 의례가 아닌가, 정의당 입장에서는.
네. 네네. 네. 네.
네.
자, 이제 마지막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유승민 후보, 뭐 토론회를 잘했다 못했다 하지만 1, 2차 또 토론회에서는 뭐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 본인은 한 번도 뭐 그만두겠다는 얘기를 하지 않는데 당내에서는요 끊임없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모레 23일에 바른정당의 의원총회를 좀 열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바른정당의 한 의원이 23일 저녁에 유승민 후보의 운명을 좀 정하겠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자, 유 후보 토론은 잘하는데 지지율이 안 나온다. 그러니 완주할 경우에는 조직의 치명타를 입힐 수 있어서 23일에 의원총회를 열고 단일화 문제를 논의할 것을 요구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김재경 최고위원은요 또 이런 얘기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밉지만 대의를 위해 양보해야 한다. 홍 후보에게 좀 양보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당내에서 한 최고위원, 김재경 최고위원이 한 겁니다. 더 이상 시기적으로 늦추기 어렵다. 보수 후보 단일화. 이런 얘기 했습니다.
근데 바른정당이 만약 유승민 후보가 완주를 해서 지지율이 안 나오면 바른정당이 치명타가 되고, 만약 유승민 후보가 중간에 사퇴를 해서 자유한국당이든지 아니면 국민의당과 연대를 하면 그건 바른정당 치명타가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거든요. 그런데 바른정당 자체가 사실 제가 뭐 여러 번 방송에서 얘기했습니다만은 정당이 후보자를 흔들면 안 된다는 거죠. 저 부분은 후보자의 몫으로 남겨놓아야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물론 협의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권고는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게 외부적으로 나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후보는 정말 밖에서 열심히 저렇게 뛰고 있는데 계속 당에서 흔들면 좀 더 지지율이 지금 TV토론 관련해서는 1차도 2차도 그렇고 유승민 후보가 굉장히 잘한다는 평을 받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럼 좀 두고 봐줘야죠. 그런데 여론조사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 TV토론 잘해서 뭐 몇 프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런데 정당에서 계속 흔들면 아, 유승민 후보 완주 못할 가능성이 있네. 그러면 사실 지지할 사람들도 사실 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바른정당의 저러한 뭐 행태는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고, 완주하냐 완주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바른정당이 앞으로 계속 잘 갈 수 있고 가지 않을 수 있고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네네.
네, 지금 바른정당이 네 분이 심각한 것 같아요. 보면 어떤 분들은 지금 김재경 최고위원은 자유한국당과의 연대를 얘기하지만 또 어떤 분들은 국민의당과의 연대를 얘기하고 또 어떤 분들은 유 후보까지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지금 의견이 다 나뉜 분위기거든요.
글쎄요.
구심력이 상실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이종걸 의원은 안철수 후보의 손을 들어줘야 한다라고 하고 있고, 지금 현재 김재경 최고위원은 보수 원조인 홍준표 후보를 지지한다라고 입장으로 나눠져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당내에서 후보를 두고 다른 당의 후보를 지원하자고 하는 것도 참 딱한 일인데, 이렇게 된 자처한 것은 저는 유승민 후보의 전적인 책임도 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유책임이다.
본인이 자유한국당과 차별화해서 바른정당을 만든 것은 안보 보수, 색깔 보수, 낡은 보수가 아니라 새로운 보수를 가겠다라고 새로운 보수의 가치인 복지라던가 그리고 생활 문제, 민생 문제에 대해 보다 더 따뜻한 보수를 가져가겠다고 했는데, 최근에 나타나는 거 보면 오히려 문재인 후보와의 차별성을 위해서 안보와 전쟁 문제를 지나치게 집중함에 따라서 본인이 색깔 진보, 색깔 안보라던가 원래 있는 그 자유한국당과 구별이 없게 된 점도 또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따라서 향후 남은 동안 유승민 후보는 왜 바른정당을 창당했는지에 대해서 보수의 혁신의 가치, 따뜻한 보수의 원래가 추구하는 지향이 무언지를 밝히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바른정당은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는 안철수 후보의 국민의당으로 갈지 아니면 홍준표 후보의 자유한국당으로 갈지라고 하는 두 흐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 이것은 유승민 후보만이 해결할 수 있는 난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까 박소연 앵커도 얘기했지만 양분 정도가 아니라 3분 되는 느낌도 있습니다.
예, 자칫 잘못하면 이제 바른정당 자체가 공중분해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도 이제 나오는 판국인데 좀 더 이제 길게 보고 자유한국당이 좀 움직여야 되는데 이제 배지들 입장에서는요, 요번에 바른정당 국회의원들 30몇 명 있지 않습니까?
네. 바른정당 의원들. 네.
당장 이제 대선 결과가 안 좋으면 내년 지방선거 어떻게 치르지 그 걱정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그런 본인들 어떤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그러는데, 그러니까 누구도 왜 우리가 자유한국당과의 차별화에 성공하지 못하고 이렇게 안착을 못했는가. 그러니까 바둑으로 따지면 두 집은 내놔야지 일단 살고 나서 그 다음에 너 크게 뭐 집을 넓히고 할 텐데, 그러니까 바른정당은 말이야, 좀 바둑으로 따지면 두 집 내는 것 자체가 좀 불투명해갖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아, 예, 예.
그래서 공중분해의 가능성도 뭐 전혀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두 집이 과연 유승민 후보 손에서 나오느냐, 그 이상의 집이 나오느냐, 한 집이면 안 된다, 뭐 이런 바둑 얘기까지 하셨는데요. 이번엔 세탁기 얘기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짐작이 좀 되시는 부분이 있을 텐데 그 유명한 대목 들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세탁기에 넣고 돌리겠다 그러시는데 많은 국민들이 우리 홍 후보님도 세탁기에 들어가셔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세탁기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근데 홍 후보님 그 세탁기 갔다 오셨다고 하는데 그 세탁기가 고장난 세탁기 아닙니까 혹시?
세탁기가 삼성 세탁기입니다.
네.
네, 저때 저렇게 화제가 된 세탁기, 저 세탁기가 자유한국당 5층 당사에 저렇게 자리를 잡고 있다고 합니다.
자, 보십시오. 슈퍼맨 비슷한 복장 입고 홍준표 세탁기 확 돌리자. 자, 그런데 재밌는 게요. 저게 삼성전자 세탁기가 아니라고 합니다. 저희 기자들이 확인해 보니까 동부 대우전자 제품이고 뭐 아직 안 꽂아놔가지고 물론 이제 선거 유세차에 싣고 다니겠다는 거거든요.
네. 근데 저거는 퍼포먼스죠. 사실은 홍준표 후보가 본인의 어떤 악재를 좋게 만들어 보겠다고 하는 건데 저거 자체가 사실은 국민들한테 더 분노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세탁기에 국민을 돌리겠다고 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본인이 나라를 왜 돌립니까?
원래 나라를 놓고 돌린다는 거죠. 예.
본인만 잘 돌리면 됩니다. 나라는 잘 돌아가요. 이상한 사람들 넣어서 돌리면 되지.
예.
나라나 국민이 뭔 죄가 있다고 나라를 돌리겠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퍼포먼스를 통해서 하는 것보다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돼지 흥분제 문제, 뭐 설거지 문제 이런 문제는 잘하세요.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본질을 잘못 파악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근데요, 또 세탁기는 열심히 돌리겠다는데 왜 설거지는 못 하겠다고 그러는지 이것도
자,
그러게 말입니다.
이해가.
세탁기 설거지 이게 맥락이 닿는 물건들인데, 예.
근데 이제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에 너무 유치한 종결인 것 같아요. 저게 유치한 종결의 끝장이라고 저는 보는데 홍준표 후보 본인 세탁기 들어갔다 나왔다고 했잖아요.
아.
그렇죠.
그런데 요즘 하는 그 언사를 보면 막말할지 설거지 보면 아직 깨끗하게 들어갔다 나온 거 아닌 것으로 보이고 또 법적으로도 똑같아요. 왜냐하면 1심 유죄, 2심 무죄 되었는데 지금 대법원 결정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아직 세탁기가 본인이 들어가서 돌아가는 중이지 세탁기를 나온 게 아니에요. 그런데 세탁기에 대한 것은 이제 조금 그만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여러 뭐 패널들이 말씀하신 내용 중에 뭐 김 변호사 유치 종결자 이런 얘기는 개인적 견해시니까 자유한국당에서는 저거 이제 선거용 유세 차량에 싣고 다니겠다고 하는 거니까 너무 그렇게 심하게 말씀하실 일은 아니고요. 비판을 할 수 있지만 조롱은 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세탁기 퍼포먼스도 상당한 화제가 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뉴스특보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